네, 안녕하세요. 카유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세 개의 과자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짠! 포테토칩인데요. 제가 편의점에 갔더니 이 포테토칩이 세 가지 맛이 따로 나온 거예요. 짜왕맛, 맛짬뽕맛, 바나나킥맛, 이렇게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포테토칩 collaboration이라고 해서 나온 건데 이게 어떤 맛이 날지 <laughs> 궁금해서. 이 맛이 있을까요? 그냥 라면 맛이 나려나? 근데 시중에서 음, 맛짬뽕 맛이나 짜왕 맛은 구하기가 쉬웠는데 바나나킥 맛이 좀, 예, 구하기가 좀 힘들었었어요. 근데 오늘 이게 보여서 냅다 샀습니다. <laughs> 맛이 좀 궁금하긴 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먹어볼 건, 음, 아, 맛짬뽕 맛, 이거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맛일지. 어, 이게 냄새가 약간 뭐 해물 냄새가 좀 나는데, 그 시중에 파는 그 오징어 과자 있잖아요. 오징어 집이라는 그 과자 냄새가 나요. 일단 생긴 걸 봐볼게요. 이렇게 빨개요. 맛짬뽕이라 그런지 빨갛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좀 약간 미묘해요. 미묘한데 아예 맛이 없진 않아요. 예, 생각보다 먹을만 하네요. 음. 다음은 짜왕. 짜왕은 좀 기대가 좀 별로 되진 않네요. 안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냄새는 그냥 일반 감자칩 냄새가 나는 것 같긴 해요. 생긴 건 이래요. 그냥 까만 가루가 살짝 뿌려진 정도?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좀 신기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맛이 어떠냐면 포테토칩 오리지널 있잖아요. 그 오리지널에다가 이 짜왕 스프를 넣어서 이렇게 흔든 거예요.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럼 이제 마지막 바나나킥. 이거는 좀 맛은 있겠죠? 바나나니까. 오, 안은 오리지널하고 별반 차이 없는 색깔이에요. 근데 오, 냄새는 바나나 향이 진짜 진동으로 나요. 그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뭐야 이게? 어우, 잠깐만.
이건 진짜 미묘해요. 그냥 바나나킥 사드세요. 어우, 이건, 아, 이건 별로야. 진짜 별로예요. 입맛에 좀 차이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저는 좀 입맛에 별로 맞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포테토칩, 바나나킥 맛, 맛짬뽕 맛, 짜왕 맛 이렇게 세 개를 먹어봤는데요. 먼저 바나나킥, 사람마다 다를지 모르겠지만 저는 비추할게요. <laughs> 어, 이건 아니에요. 그냥 차라리 바나나킥을 사드세요. 맛짬뽕 맛, 맛짬뽕 맛은 개인적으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매콤한 포테토칩? 이거는 한 번쯤은 먹을만 해요. 짜왕, 이거 좀 진짜 미묘했는데 제 생각으로는 그냥 오리지널 포테토칩에 그냥 짜장 스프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흔든 거로밖에 안 보여요. 오늘은 이렇게 세 개를 먹어봤고요. 이 나머지 세 개는 제가 먹지만 바나나킥 맛은 이거 룸메이트를 줘버릴까? <laughs> 네, 그럼 이상 콜라보레이션 포테토칩 삼 종 세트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